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삼십 년쯤 전 십일월의 쌀쌀해진 날씨 속 저는 야근 중이었습니다. 대개 방송사의 야근이라는 것은 일이 있건 없건 눈 붙이긴 쉽지 않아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하고 새벽녘이 되었을 때 갑작스런 제보가 하나 들어왔죠. 올림픽대로 동작대교 부근에 봉고차가 하나 뒤집어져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급히 달려나가 보니 차량의 앞쪽은 거의 완파돼 있었고 운전자는 현장에서 그만 사망한 뒤였습니다. 때가 김장철이어서 그런지 봉고차와 부딪힌 일 톤 트럭에 실려있던 배추가 사방으로 흩어져서 더욱 정신이 산란했던 그 새벽. 문제는 사망한 운전자의 신원을 알아내야 기사를 쓸 터인데 아무리 뒤져봐도 그 상황에서 그를 알아낼 단서는 찾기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망설임 끝에 그의 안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면허증을 찾던 순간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그의 가슴은 아직도 따뜻했기 때문입니다. 주소지가 은평구 수색동으로 돼 있던 그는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가슴이 따뜻하게 뛰던 누군가의 가족. 삶과 죽음의 경계는 그렇게 찰나인 것이어서 허망하기도 하고 또한 두렵기도 한 것. 저는 다른 이의 그 엄숙한 경계선에 서서 단지 기껏 그의 신원을 알아내려고만 온갖 방도를 찾고 있었던 것이죠. 그리고 오늘 한 사람의 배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는 마침 얼마 전에는 저널리즘을 다룬 드라마에 출연해서 그 나름의 철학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어서 비록 그것이 드라마이고 또 연기였다고는 해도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연대감도 생겼던 터. 그의 안타까운 죽음을 놓고 겨우 몇 번째 순서에 얼만큼 보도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하는 착잡한 오늘. 굳이 그의 신원을 알기 위해서 안주머니에 손을 넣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의 가슴이 따뜻하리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 수 있는 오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.